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그 한국, 중국, 일본의 그 조선업 과거, 현재, 미래에 대한 그 전망을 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전망을 그 알아보기 전에 그 한국, 일본, 중국의 그 이천십구 년 선박 수주 현황에 대해서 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한국, 일본, 중국의 그 수주량은 아, 일 위가 중국입니다. 아, 구월 말 현재 기준입니다. 아, 구백, 오백구십팔만 씨지티, 한국은 오백이십칠만 씨지티, 아, 삼 위 일본은 백구십육만 씨지티. 뭐 일본은 좀 많이 그 뒤처져 있습니다. 아, 두 번째로 한국, 일본, 중국의 그 수주액입니다. 그 유에스 달러 기준입니다. 한국은 백이십칠억 칠천만 달러로, 어, 수주액 기준으로는 일 위를 했습니다. 아, 이 위는 중국으로, 어, 십, 백이십칠억 오천만 달러, 약 이천만 달러 차이죠. 어, 삼 위는 일본 삼십육억 달러, 뭐 여기는 뭐 지금 뭐 비교 대상이 안 될 정도로, 어, 미미한 금액입니다. 아, 세 번째로 한국, 일본, 중국의 그 수주 척수, 어, 중국이, 아, 이백오십삼 척으로 일 위입니다. 아, 한국은 백삼십오 척, 아, 일본이 백구 척. 아, 중국과 일본은 그 소형 그 벌크선 선박이 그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. 한국은 비록 그 척수는 그 중국 대비 뭐 예를, 아, 약 오십 퍼센트뿐이 안 되지만 그 엘엔지선이라든가 그 초대형 그 컨테이너선, 유조선의 그 수주 척수가 많습니다. 그래서 척수로는 그 중국의 반뿐이 안 되지만, 아, 씨지티 그 기준으로는 그 아직 그 뭐 한 칠십만 정도 씨지티가 차이나는 그 미미한 수준입니다. 아, 한국 조선업에 대한 그 현황을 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그 살아날 것 같았던 한국의 조선업이 다시 부진의 늪으로 빠지는 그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뭐 이것은 그 수주 그 실적이 좀 저조하다는 그 상황이겠지요. 아, 구월 말 현재 신규 선박의 수주량이 그 작년에 비해서는 뭐 절반가량뿐이 지금 안 된다고 합니다. 아, 이는 각사가 아, 이천십구 년 시황이 좋을 것으로 판단을 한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수주량을 좀 의욕적으로 높게, 아, 책정을 하고, 어, 어, 해서 뭐 지금 그 수주 부진이다라는 그 뭐 표현을, 아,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아, 현실은 그 이천십오 년부터 수주 부진에 따른 인력 감축, 그 합병 등, 인수 합병 등에 대한 그 구조조정이 그 실패로, 아, 끝이 났습니다.
아, 그래서 그 노동 생산, 생산성 하락으로 인한 그 대외 경쟁력이 아, 현실적으로 지금 저하되어져 있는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아, 또한 그 포스코 등 그 철강사의 그 후판 가격 상승, 이 후판은 그 육 밀리미터 정도 이상 되는 그 두께를 가진 철판을 뭐 보통 그 후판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후판에 반대되는 말은 박판이겠죠. 얇은 철판. 아, 또한 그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그 경영 여건이 매우 악화되어 있다는 그 분석을 그 하시는 그 분들이 많습니다. 아, 이천이십 년부터 확대 시행되는 주 오십이 시간 제로 인한 그 원가 상승 압박을 아, 받을 것이다라는 그 예상을 하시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. 아, 전망입니다. 잦은 노사분규, 임금의 그 가파른 상승 등으로 인한 그 조선소가 안는 그 원가 상승, 경쟁력 저하, 납기를 그 보장하지 못하는 그 문제, 또한 그 품질 저하, 특히 용접입니다. 어, 글로벌 선사들의 그 실망이 아, 커지고 있다라는 그 현장의 그 목소리가 아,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다음에 그 적절한 시간에 그 조선소에 그 파견되어져 있는 선주 감독관들의 그 어떤 그 어, 느낌을 한번 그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 번째 그 중국 조선업입니다. 현황은 이천십구 년 현재 양적으로는 한국 조선업을 추월한 것으로 어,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그 필, 아, 질적인 사항도 한국 조선업의 뭐 반이 아닌 그 턱밑까지 아마 다다른 상태다. 그 엘엔지 선 및 그 엘엔지 운, 아, 추진 운반선에 대한 그 기술은 아직 그 많이 그 뒤처져 있지만 그런 그 특수선박을 제외한 일반 그 벌크선이라든가 하는 그런 그 기술은 뭐 턱밑까지 왔다거나 아니면 뭐 같거나 뭐 높은 정도의 실력이 됐다고도 지금 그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아, 조선사, 어, 정부 은행 등은 그 외국 글로벌 선사가 아, 선박을 그 발주할 때 아, 중국 조선소로 그 발주하라고 이제 그 뭐 금융 같은 것을 적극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또한 그 중국 내에서 발주되는 선박의 경우는 금액과 상관없이 자국 내 조선소에다 건조하라는 아마 공산당의 뭐 지시가 있었나요? 하여튼 그 자국 선박은 뭐 거의 그 예외 없이 어, 중국 조선소에 그 발주하는 현상이 아주 두드러지게 그 나타나고 있습니다. 아, 현실은 그 엘엔지 운반선 및 엘엔지 추진 운반선의 그 거듭된 실패로 글로벌 인지도는 그 추락하고 있는 그 실정입니다. 한국 조선사와 경쟁을 벌이고 있는 브이엘이씨 그 대형 에탄올 운반선에도 지금 현재 그 중국이 그 도전장을 그 내밀고 있습니다. 아울러 그 중국 조선소는 그 낮은 가격과 중국 정부 금융 지원을 앞세워서 지금 물불을 가리지 않고 아, 수주에 그 뛰어들고 있습니다.
아, 낮은 인건비, 무, 노사분규가 없습니다. 거긴 사회주의이기 때문에 그 정부의 그 적극적인 그 지원을 앞세워 기술력을 그 극복하고는 있으나 제, 아, 앞으로 그 제삼의 굴욕 사건이 그 또다시 그 발생된다면 글로벌 선사의 그 외면을 그 피할 수 없는 좀 위태로운 뭐 상황이지 않나 이렇게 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일본 그 조선업 상황입니다. 아, 이천십구 년 그 구월 말 수주 잔량이 천이백팔십삼만 씨지티입니다. 이천 이후 가장 낮은 그 잔량을 지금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천십구 년 팔월은 단 한 척의 선박도 수주를 하지 못했습니다. 아, 이것은 그 이천구 년 십일월 이후에는 아주 처음, 어, 수주를 단 한 척도 못한 그 월이 금년 팔월입니다. 아, 조선업에 대한 그 구조조정과 체질 개선을 가장 먼저 그, 이, 어, 추진을 했습니다. 아, 글로벌 경쟁력은 뭐 상당히 이로 인해서 낮아졌죠. 뭐 거의 그 뭐 조선소가 그 폐쇄하다시피 할 정도로, 어, 구조조정과 그 체질 개선을 그 했는데 뭐 실패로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그 모든 조선소에서 플랜트 비중을 높이다 보니 대규모 손실이 좀 발생을 했습니다. 아, 이들은 그 뭐 조선소에서 그 조선 그 비중을 좀 많이 낮추려고 하는 그, 어, 노력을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뭐 심지어는 조선 비중을 오십 퍼센트, 뭐 플랜트 비중을 오십 퍼센트 이렇게 그, 아, 포트폴리오를 그 시행을 했었는데 이게 그 결과적으로는 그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. 또한 그 일본 조선소들의 그 브라질 진출이 그 러쉬를 이루었지만은 그 실패로 끝났습니다. 아, 또한 그 유럽에서 그 건조하던 크루즈 선박 건조에 뛰어들었다 대실패를 또 경험을 했죠. 아, 그리고 엘엔지 운반선의 그 선형을 경제성을 상실했다는 모수형을 계속 지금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그 일본 조선업의 그 현실은 좀 암울하다고, 어, 볼 수가 있겠죠. 아, 전망도 그렇습니다. 지난 이천 년 여러 조선소의 그 도크 폐쇄가, 아, 많이 있었습니다. 이때 그 인력이 대거 유출이 됐고, 아, 다시 그 조선 그, 어, 선박을 건조하기 위한 그 인원들의 그 절대적 부족, 그 기능직이라든가 뭐 기술직의 그 절대적 부족으로 그 회복 불능 상태가 아니겠느냐. 아, 두 번째, 그 인건비 비중이 일본 상당히 높습니다. 아, 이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현재 그 경쟁에서, 어, 한국과 중국의 그 낙오되는 듯한 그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